어, 네, 오늘은 택배 언, 언박싱을 해보려고 그래요. 그, 아까 우체부 아저씨가 이렇게 택배를 전달해주고 갔는데 제가 먼저 언박싱을 했습니다. 언박싱은 했고요. 요거는 오팔리나 같은데 어, 정확한 건 모르겠고요. 음, 이거는 어디서 온 거냐면은 그 지윤 타샤 티비 님께서 어, 이벤트를 하셔서 어, 저에게 보내주신 거예요. 어, 그런데 이제 이벤트가 어떤 목적으로 하신 거냐면 삼천 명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이벤트를 하셨는데, 아, 워낙 많은 다육이들을 이렇게 나눔으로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두 개씩 이렇게 또 그 배당이 된 것 같은데, 어, 이 아이들을 국민이 쪽으로 이렇게 첫 목적이신 것 같고, 어, 당첨이 아닌 추첨 방식으로 이렇게 주신 게 아니고, 어, 지윤 타샤님께서 선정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주셨거든요. 그 중에 이제 제가 선정이 된 거고요. 어, 이렇게 풀어보니까 이렇게 두 아이가 들어있었어요. 이 아이는 제가 볼 때는 오팔리나 묵둥이 같고요. 요거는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아마도 티피 철화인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, 작아도 굉장히 묵둥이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나눔을 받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워낙 이렇게 지윤 타, 타시, 아, <laughs> 지윤 타샤님께서 바쁜 와중에 이렇게 보내주셔서 어, 감사드리고요. 어, 잘 키우겠습니다. 그리고 지윤 타샤님은 워낙 많은 야생화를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정원이 굉장히 어, 많은 아이들로 인해서 아름답습니다. 거기에 많은 꽃들이 날마다 이렇게 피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행복하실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바이솔도 많으시고 특히 풍로초가 백 개가 넘는다고 하세요. 그래서 풍로, 풍로초도 보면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키워보고 싶은 아이가 풍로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창도, 어, 밭을 이렇게 두둑을 이루어서 밭을 만드셔가지고 키우고 계시고, 또 용월 밭도 있어요.
그렇게 해서 굉장히 바쁜 와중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어, 예뻐해 주시고 키우고 계시는데, 또 거기에 또 서양 화가, 추상화 부분, 어, 서양 화가이시고 특히 도자기 이렇게 화분을 만드셔가지고 판매도 하시고, 거기에 또 이제, 어, 알, 아르바이트도 하시는 것 같고, 워낙 바쁘게 생활하시고, 그래서 이제 여러 아이들을 이렇게 다 관리하시기가 조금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언박싱을 해보았고요. 어, 그 제가 이제 이것도 예쁘게 심어서 잘 키워 보겠습니다. 어, 지윤타사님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더운 날씨 굉장히 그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다육이들도 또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행복한 다육생활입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이번에는 제가, 어, 오전 중에 택배로 받았던 지윤타샤 티비님의 그 선물을, 어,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래요. 그 이제 화분에 식재를 해가지고 예쁘게 키워볼 건데요. 어, 지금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, 어, 이거 오팔리나 같은데, 어, 요거 이제 묵둥이, 요거는 제가, 어, 좀 대충 이렇게, 어, 키우시던 거니까 많이 털지는 않고요. 이렇게 엉켜있는 뿌리만 대충 털어가지고 식재를 해줄 건데요. 그래도, 어, 타샤님이 워낙 정성스럽게 키웠던 거라, 음, 뿌리들은 굵직굵직해요. 잔뿌리는 별로 없고 다듬어서 보내, 보내주신 것 같기도 하고, 이렇게 해서 묵은 뿌리는 정리를 하고요. 지금 잎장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잘 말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깊숙이 요 앞면을 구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줄 건데요. 제가 배양토에는, 어, 워낙 말라가지고 물을 조금 뿌려놨어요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식재를 해줄 건데요. 아무튼 이렇게 신경 써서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보내주신 지윤타사님 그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, 즐겁게 매일매일 영상 시청할 거고요. 또 워낙 이렇게 작품 활동을 하시는 화분도 어, 예술 가치가 있게 잘 만드시는 분이라 화분 만드시는 것도 제가 즐겁게 어, 영상을 잘 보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식재를 해 주었고요. 조금만 흙을 더 채워주도록 하겠어요. 잘 커야 될 건데. 지윤, 지윤님이 워낙 예쁘게 키우셨던 거를 저한테 보내주셔서 또 제가 초보이기 때문에 어, 잘못 키우면은 누가 되지 않을까 어, 염려도 됩니다. 한편으로는. 그래도 이렇게 해서 잘 식재를 해서 키워, 키워 볼 거고요. 어, 일단은 이렇게 해서 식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이렇게 아이가 어, 좀 무거운 듯 해가지고 지지대를 하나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유지인데 이걸로 한번 채워줄 거고요. 좀 어느 정도 자리 잡을 때까지만 이걸 세워주겠습니다. 이름은 잘 모르기 때문에 오팔리나라고 제가 부르겠어요. 어, 이렇게 해서 식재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아이를 심어 볼 건데요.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티피초로 아닐까 싶어요. 그리고 요거는 어 제가 어 컵인데 이렇게 물구멍을 뚫었어요. 그리고 이 손잡이는 깨졌던 건데 어 요걸로 이용해서 식재를 해볼 겁니다. 살짝만 털어주고요. 오, 굉장히 잘 말라 가지고 왔어요. 어, 뿌리가 잘 자리를 잡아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
이렇게 해서 묵은 뿌리는 제거를 해주고 새로 뿌리를 어, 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. 여기에다가 깔망을 깔고요. 굵은 난석을 좀 넣어주겠습니다. 이 화분이 길기 때문에 조금 넉넉하게 넣어줬어요. 이렇게 해서 넣어줬고요. 어, 그리고 배양토를 넣어주겠습니다. 음, 목대가 드러나지 않도록 깊이 묻어줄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뿌리가 어, 자리를 잘 잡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식재를 합니다. 음, 저는 개인적으로 목대가 쭉 올라가는 길게 목대만 이렇게 긴 스타일은 좋아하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깊이 묻어줬어요. 저는 짧고 풍성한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아직까지 제 아이들은 어려서 그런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짧고 풍성한 거를 원해가지고 자꾸만 적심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사용하던 머그컵에 이 철화를 식재를 해보았답니다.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식재를 했는데요. 이 아이들은 자리를 조금 잡으라고 어, 제가 분무를 좀 해주겠어요.
조금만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위에 마사만 약간 젖을 정도로 이렇게 분무를 해줍니다. 저녁 되기 때문에 해가 이제 거의 넘어갔어요. 그래서 잎장도 조금 얼굴을 식혀줄 겸 분무를 조금만 해주고요. 화분도 이렇게 깨끗하게 좋습니다. 네, 이걸로 다 식재가 됐고요. 어, 오늘도 어, 행복한 다육생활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 남은 저녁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하세요.